바리톤 조병주 선생님과 아 무사님 오냐 왔냐고 희원 언니에게 이거 한번 아, 빠이빠이 한번 해주시고. 네. 다리만 등장 이제 제가 얼굴까지 나왔으니까 노래 뭐 할까요? 두 분이 같이 할 수 있는 거. 줄만 잡아드릴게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야, 이 노래 진짜 좋아요.
이게 결혼식 축가로 좋다. 음.
결혼식 축가로도 좋다고요?
근데 이게 여자하고 같이 불러야 되는데 남자끼리 불러니까 너무 이거 부담스러운 거야.
<laughs> 그래요? 와, 여기 김지연 저, 저 고등학교 대학교 후배인데 언니 또 어디 가신 거예요?
어디 소프라노 소프라노 하나 섭외를 해야 되겠다.
언니는 지금 논산에 와 있어요. 논산에 그 진짜 인연이요. 고등학교 대학교 후배가 쉽지 않은데 후배더라고요.
음. 우리 저기 뭐야 아까 호박꽃 하면서 어머님도 한번 찾았는데 우리 또 어머니를 한번 찾아볼까?
그랬습니다. 음. 어머니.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 별들 다 헬 듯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 이제 다 못해이는 것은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나의 청춘이 다 하지 않은 이유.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 이제 다 못해이는 것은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나의 청춘이 다 하지 않은 이유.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이 오빠들 되게 간지나네.
아니, 굉장히 목가적이다.
좋네.
<laughs> 목가적이야.
뭐지? 응. 자, 전민섬은 멀어서 못 오시고 논산. <laughs> 네, 의외로 전민동이 <laughs> 갈마동에서 논산 오는 게 더 쉽네.
우- 우리가 여기 이렇게 되게 다정하게 앉아 있는 것 같지만 한 명은 모기 잡고 있고 한 명은 발 기대고 있고.
네. 저 지금 자, 이거 봐, 장난 아니야. 모기 물린데 엄청 부었고 나만 물어.
모기가 왜 이렇게,
아우, 이쁜 건 알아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무리를 일으켰네요. 아니, 모기가 진짜 많아요. 어우.
모기가 얘- 이 화면을 봤나 봐. 실물을 안 보고.
영근이한테 모기약 하나 사오라고 그래.
그러니까 어우, 장난 아니야.
그래.
아, 지금 문 선생님이 뭐 필요한 거 없냐고 카톡이
어, 어.
모기향.
왔거든요.